사도 바울은 사역의 후계자이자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마지막 때 무엇을 붙들고 사역을 해야 되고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오늘 디모데후서 3장을 통해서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고 여러 가지를 다 해봤지만 여러분, 결국 이것이 나를 향한 뜻이다, 이것이 우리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인정할 수 있는 건 결국 66권 성경밖에 없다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16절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성경은 왜 주어졌냐? 이것을 가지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라는 겁니다. 신앙이 자신의 전부인 사람에게는 목회자의 가르침이 전부가 될 것이고, 신앙이 자신의 일부인 사람에게는 목회자가 일부의 영향을 끼칠 것이고, 신앙에 무관심한 사람이라면 목회자의 영향력이 전혀 없을 겁니다. 여러분, 날마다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견해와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아멘으로 순종한 사람에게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드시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공급해 주신다. 성경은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함을 받을 때 아멘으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권위로 순종하는 자, 그 자가 누리는 축복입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교훈 받으신 적이 언제입니까? 의로 교육 받은 적이 언제입니까? 목회자에게 말씀으로 책망 받으신 적은 언제이고, 그거 잘못됐으니까 바르게 하세요 라고 인도함을 받은 게 언제입니까? 그때가 있습니까? 그때가 있었다면 순종하여 변화를 경험하셨습니까? 오늘날 가장 큰 문제는요, 목회자로부터 평신도이기까지 나 외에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교육할 사람이 없습니다. 교회 감독자로서의 목회자가 하나님의 그 사명을 부여받았습니다. 왜 목사님께 순종해야 됩니까? 너희 영혼을 인도하는 자에게 복종하고 순종하라 말씀하셨기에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왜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해야 됩니까? 부모에게 순종하라, 공경하라 했기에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치는 겁니다. 우리는 성경의 권위에 나아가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2장 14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주님 말씀하시면 나아가십시오. 주님 뜻이 아니면 멈추십시오. 나의 가고서는 모든 것이 주님의 뜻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강단에서 목회자가 설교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다, 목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정답이다 믿고 가시면 모든 것이 해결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